실SQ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범프로 여러분들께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실SQ가 이제 굉장히 갭 하락이 발생이 되면서 하락이 크게 나왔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아래 꼬리를 굉장히 길게 만든 모습을 보여주면서 말아 올렸어요. 자, 이거 자체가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이 뭐다? 처음에 주가가 시작을 했을 때는 하방으로 크게 빠졌다. 하방으로 크게 빠졌고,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됐어요? 다시 한 번 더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올라오고 쭉 위로 올라온 다음에 오히려 시초가보다 더 높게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됐다? 양봉으로서 긴 아랫꼬리를 달린 망치형 캔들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이 뭐다? 다음에 우리가 이제 시장이 열릴 때 그때는 뭐다? 상방으로 올라가면서 이 갭 구간을 좀 메꾸려고 하는 움직임들을 보여줄 거예요. 왜냐면 이 갭이라는 구간이 발생이 되면요, 여러분들 차트의 성질상 갭을 메꾸려고 하는 성질이 있거든요. 근데 이 갭을 언제 메꾸려고 해주냐? 우리가 이렇게 갭이 발생이 됐죠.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어떠한 이유들로 인해서 재료가 발생을 해가지고 갭하락이 발생이 됩니다. 이 이유가 해소가 되는 순간 어떻게 돼요? 바로 갭을 메꾸려고 상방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SQ 우리가 이렇게 말아 올렸다는 것 자체가 뭐를 의미한다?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 우리가 갭하락이 발생이 되었던 이 문제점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이제 주가에 반영이 다 됐는데 시장에서 받아보니까 이거 문제가 뭐 크게 없네 라고 하니까 다시 한 번 더 올라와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좀 볼게요. 일단 갭하락이 발생이 되었던 이유를 먼저 보자면, 젠슨황 CEO가 실제 유용한 양자 컴퓨터가 나올 거면 몇 년이 걸린다? 20년이 걸릴 것이다 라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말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기대감으로 인해서 제가 올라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건데 그 기대감이 20년이 걸린대요. 한참 남았잖아요. 그러다 보니 기대감이 뭐로 나왔다? 실망감으로 나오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하방으로 굉장히 크게 빠지는 모습이 나왔죠. 갭하락이 발생이 되면서 아래로 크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저가는 어디까지 올랐다? 빠졌다. 마이너스 54%까지 빠졌어요. 마이너스 54%까지 빠진 다음에 종가 마이너스 26%로 마감한 모습. 전일 종가 대비거든요. 자, 그럼 이 구간에서 많이 끌어올렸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디웨이브 퀀텀 최고 경영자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젠슨황이 언급한 양자 컴퓨팅 상용화 시점에 대해서 완전히 틀렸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정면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다? 주가가 다시 아랫꼬리를 만든 망치형 양봉 캔들로 올라와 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이 구간대에서 어떤 식으로 방향성을 가져가야 되는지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우리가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그 방향성만 잘 잡아간다면은 지금 가격 구간에 다시 한 번 더 돌파하는 슈팅 나오면서 추세 위로 올라가고 양자 관련된 이 종목들 그리고 이 양자 섹터가 다시 한 번 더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는 구간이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이 방향성을 같이 함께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단기 매도가 그리고 우리가 추가 진입 매수 타점들 그리고 최종적인 매도 가격 같이 받으실 분들께서는 010-4966-7789로 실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모든 걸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공유 받으셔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다시 한번 갭하락이 발생되었던 구간 속에서 다시 올라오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서 극대화를 하실 수 있는 구간들 다시 왔으면 네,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통방을 통해서도 브리핑 받으셔도 되니까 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난 소통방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실 문자 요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에 있는 브리핑 내용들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문자로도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실SQ 우리가 양자 관련돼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그 젠슨황의 발언 하나로도 뭐다? 마이너스 54%가 빠질 만큼 그만큼 지금 양자는 뭐로 돼 있다? 기대감으로 쌓여있는 섹터다. 그래서 이 기대감이 실망으로만 바뀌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정말 크게 빠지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CEO의 이제 반박이 나오지 않았다면은 이렇게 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올라온 일도 없었고 오히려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었겠죠. 근데 올라왔다. 어디로? 20일 이동평균선 위에까지 올라와 준 모습을 보여줬다. 자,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어떠한 자리가 될 수 있다. 갭을 메꾸러 움직임을 가져갈 거고 그거를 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7달러를 일단 돌파해줘야 돼요. 7달러. 7달러를 돌파해서 다시 8달러까지 이 가격 구간을 돌파를 해줘야지만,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 상승에 대해서 기간 조정을 받는 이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바닥 만들고 어디 최고 11달러를 다시 한 번 더 돌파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 기회예요. 기회. 항상 우리 주식은요, 하락할 때 사야 돼요. 하락할 때. 그러니까 공포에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공포의 매수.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 공포도 잘 구분을 해야 되는데, 이 공포가 정말 단기적인 악재인지 아니면은 좀 기간이 걸리는 좀 장기적인 악재인지 이것도 같이 구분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 공포 구간에서 단기간에 매수를 하고 올라가는 구간, 평단을 최대한 낮출 수 있는 자리를 찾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공포에 매수를 하더라도 이 나오는 재료, 이 공포심이 단기인지 장기인지 악재가 얼마나 갈지를 우리가 잘 잡아가야 되고, 그 부분을 저는 소통방에 계신 분들께는 제가 잡아드린다는 겁니다. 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통해서 기회를 잘 잡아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기회를 잡는다. 어떤 기회? 신규로 들어가고 싶을 때의 기회, 그리고 내가 평단을 낮추고 싶을 때 그 기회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미국 주식 상한가 하한가 없잖아요. 하루 만에 다시 올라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기회를 잘 잡으셔야지만 뭐를 할 수 있다? 우리가 평단을 낮추거나 아니면은 매집 물량들을 더 많이 늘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기회에 제가 소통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기회에 같이 잡으셨으면 좋겠고, 소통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께서는 자, 010-4966-7789로 실문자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자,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내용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이렇게 내용들을 모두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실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우리가 가져가야 될 매도 자리, 그리고 신규로 진입할 수 있는 신규 매수 타점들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니까 네, 이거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근데 나는 번호 입력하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제목 아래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주시고 여기 아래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이라고만 한 번 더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실SQ와 관련된 네, 실시간 브리핑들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렇게 종목 말씀드리고 105%라는 수익을 또 제가 잡아드렸어요. 근데 우리가 이게 양자로 봤을 때는 105%가 좀 되게 낮은 수익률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섹터마다 좀 변동되는 폭이 좀 다르다 보니까 네, 그럴 수 있는데, 자, 뉴스케일 파워는 원전이잖아요. 원전. 네, 원전 섹터로 100%면은 우리가 그래도 네, 좋은 수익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최고점은 말씀드릴 순 없지만, 네, 최고점은 맞춰드릴 순 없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최고점을 어떻게 맞춥니까? 예, 대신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률 네, 정도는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같이 함께 하신다면은 만족한 수익률로 실SQ 잘 마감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실 힘내라 실힘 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